애들 게임하면은 같이 할 거냐고요? 뭐 같이 하자고 그러면 같이 할 수는 있는데 그게 나한테도 재밌어야죠. 제가 몇 번 비슷한 얘기를 드렸는데 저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제 행복이에요. 그 다음은 나와 평생을 같이 하는 와이프의 행복이고 아이들의 행복은 그 다음이에요. 저희 아이들이 이제 커서 동, 뭐 이제 자아가 독립해서 더 이상 이제 부모의 보살핌이 필요 없을 때까지는 어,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어, 건전한 애착 관계를 형성하는 거는 예, 아버지로서의 이제 어떤 당연한 의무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, 아이들이 이제 자기들이 게임을 할 정도로 크고 난 다음에는 그거는 일단 첫 번째로 그 아이들이 아빠랑 같이 게임을 하고 싶어 할까? 두 번째, 아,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얘들이 좋아할까? 혹은 얘들이 좋아하는 게임을 내가 좋아할까? 둘 중에 하나라도 어긋나면은 한쪽이 불행해지는 거예요. 그 사람은 그냥 시간 때우고 벌 받는 거예요. 그 시간 동안. 여러분 입장에서 여러분은 아빠가 낚시하러 가자고 막 나를 머리끄댕이 붙잡고 갔어. 나는 근데 낚시하기 싫어. 집에서 다음 팟이나 보고 싶어. 그럼 즐거워요? 아니잖아. 그 낚시하러 가는 차 안에서 그러겠죠. 아들, 뭐, 뭐하니? 아, 예, 뭐, 무슨 커뮤니티 보고 있어요. 아들, 혹시 그, 이, 나쁜 사이트 하는 거 아니지? 아, 아빠 이거, 이거는, 어, 그, 이거는 뭐, 아니에요. 아빠 이거 그냥 식빵 아저씨라는 방송이에요. 그럼 아버지께서 그러시겠죠. 엥? 그거 완전 개념 방송 아니냐? 그래서 제 생각은 그래요. 제 아이들이 게임을 하겠다면 내가 그거를 말리지는 못해요. 애초에 말릴 수도 없고 말릴 수도 없어요. 내, 내 나도 어릴 때 나도 어릴 때 그랬으니까. 나조차도 못했던 거를 어떻게 우리 아이들한테, 나도 게임을 못 끊어가지고 이 나이까지 게임을 하는데 우리 애들한테 야 니들은 게임하지 마 못하거든요. 다만 한 가지는 있어요. 내가 했기 때문에 너도 할 수 있다는 아니고 게임을 하든 뭐를 하든 해야 할 일은 하고, 그게 공부가 됐던 일이 됐던 다른 무언가가 됐던 해야 할 일은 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거는, 그거는 제가 말릴 수 없어요. 말려서도 안 되고. 그때 어떤 분이 저한테 이메일로 이제 고민 상담을 했었죠. 중학교 삼 학년이었던 분이었는데 그 친구가 저는 장래 희망이 비제이예요. 저는 정말, 어, 제 꿈을 위해서 정말, 어, 지금, 어, 모든 걸 준비하고 있는데 학교를 그만두고 이 일에 전념하고 싶어요. 부모님을 설득하고 싶어요. 식빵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제가 그랬잖아요. 해야 하는 걸 안 하고 하고 싶은 걸 하겠다고 하면 거기에 설득 당해줄 부모는 세상 어디에도 없다고. 해야 할 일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걸 하는 건 괜찮아요. 아니 나도 하루에 열 시간씩 회사 다니고 와가지고 집에서 애들 다 보고 방송하면서 그래도 이 자리까지 왔는데 내가 방송이 좋다고 회사 때려치고 아이 몰라 돈은 네가 알아서 벌어 이러면서 집에서 게임하겠다고 그러면은 그건 아니잖아요. 역으로 입장 바꿔서.